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케이스는 브라보텍에서 나온 디파이 B 사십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화이트 색상과 블랙 색상 두 가지가 좀, 두 가지가 있고요. 어, 화이트라고 해도 여기 앞에 보시면 전면 그릴과 후면은 블랙으로 제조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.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사각형 박스 큐브 형태에 가까운 케이스며, 케이스에 장착되는 보드 타입은 M 에이티엑스 보드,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보드, 그리고 아이티엑스 보드가 장착이 됩니다. 파워는 일반 파워가 무난히 장착을 된, 장착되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커스텀 수냉을 할 수 있게끔 여기 구멍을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즉 라디에이터나 그런 장치들은 외부로, 외부에 놓고 커스텀 수냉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일체형 수냉 같은 경우에는 이쪽 보이는 아크릴 부분을 BRAVOTEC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릴이 있고 커스텀 수냉 라디에이터 장착할 수 있는 그릴을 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제품을 구매하시면 일체형 수냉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. 이제 옆판을 열어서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판을 열어서 내부를 보게 되면 설명서와 그리고 아이고 안 빠지는구나. 기본 구성품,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디 베이입니다. 그리고 피씨 조립을 위해서는 상판을 탈거해야 되는데, 상판 탈거 시에는 앞판을 탈거 후 상판을 탈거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시면 앞판은 쉽게 당기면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판을 탈거 후 상판도 역시 탈거하면 되는 구조입니다. 앞판과 상판 그리고 옆판을 모두 한, 모두 탈거한 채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역시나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가 있고요. 어, 유에스비와 에이치디 오디오, 그리고 전면 패널선 같은 경우엔 외부에서 보이는 구조이다 보니 색상을 전부 동일하게 맞춰서 일체감을 주고 있습니다. 이곳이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, 들어갈 수 있는 구조고, 곳이고요. 보시면 후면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장착되어 있고 전면에는 이백 밀리미터 팬이 장착되는데 이십 점 티, 즉 이 센티미터 팬을 구매해서 장착하면 간섭이 없지만 이십오 티, 이 점 오 밀리미터, 이십오 밀리미터 팬을 장착하면 케이스와 간섭이 있을 수도 있다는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은 일반 에이티엑스 파워가 장착되는 곳이고요. 왼쪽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디나 삼 점 이 점 오 bay 작은 사이즈의 하드를 장착할 수 있는 하드 베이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. 음, 후면 오른 뒤쪽 부분에는 하드 디스크를 장착할 수 있는 베이, 에이치디디 장착용이 존재하고 있고요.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오디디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구성품을 열어서 보게 되면 드라이버가 하나 들어있고요. 케이블 타이 standoff, 그리고 요게 이렇게 긴 나사가 전면에 이백 밀리미터 팬을 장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나사입니다. 개인적인 생각은 전면에 이백 밀리미터 팬을 장착하는 것보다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하나, 하나, 두 개 장착하고 뒤쪽에 있는 것까지 해서 총 세 개를 알지비나 아니면 엘이디가 있는 제품으로 동일 제품으로 바꿔주면 훨씬 더 튜닝 효과가 뛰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상으로 BRAVOTEC 디파이 B 사십 케이스에 대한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